근데 이제 그 홈캠에 저희 남편하고 거실 입구부터 키스하고 있는 게 이게 찍혀 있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몇 년생이세요?
뭔가 엄마 보면 일단은 다 집어 필요 없고 뭐 남편 때문에 뭔가 좀 어쨌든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거든요. 남편, 왜냐면 이게 뭐라고 설명해야 되노? 자꾸 입에서 욕이 나와요. 미친 새끼, 씨발 새끼, 무슨 새끼, 무슨 새끼.
아, 요즘 왜 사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. 요즘 내가 이래 살아야 되겠나 싶고, 제가 아끼던 반지가 있는데 신랑이 결혼 기념일 때 사줬던 반지인데 분명히 이제 외출하고 들어올 때까지는 제가 아끼고 있었고, 집에서 이제 뭐 씻는다고 빼놓은 건지 이제 집에서 제가 없어지니까 반지가 이제 거실에 홈캠 설치해놓은 거 그거 본다고 들어갔다가, 잠시만요. 제가 너무 심장이 너무 벌렁거려갖고 지금 말이 딸내미 친구가 이제 진짜 뭐 하루가 멀다 하고 오는 애가 하나가 있어요. 고등학교 때부터 한 붙어 다니더니 대학교도 이제 엇비슷한 데로 가가지고 이제 아직도 붙어 다니고 있는 애인데, 근데 이제 그 홈캠에 저희 남편하고 거실 입구부터 키스하고 있는 게 이게 찍혀 있는 거예요.
일단은 알겠어요. 자, 일단 남편분 성함이 어떻게 돼요? 그런 거 있잖아. 우리가 흔히 뭐 솔직히 얘기해서 남편이 딸 친구랑 바람이 난 건데 보통 이런 그림을 봤을 때 약간 이 바람핀 여자의 딸 친구가 약간 발랑 까져야 될 것 같고 막 옷도 약이 입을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죠. 근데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그래요. 우리 엄마야 미안하지만 되게 요란스러운 아이가 아닌 것 같고요. 착한 아이라 소리 나와.
그래서 제가 더 믿었죠. 아니, 믿었다라기보다는 이 상상도 못했던 거죠. 이게 저희 남편도 이렇게 밖에서 사실 뭐 바람? 몰라, 제가 모르는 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저 알기로는 지금까지 저희 집 애들도 그렇고 뭐 아무 제가 스트레스 받고 살아갔던 게 없어요. 그냥 돈 하나밖에는 스트레스 받던 게 없었는데 이번에 내가 이거를 딱 알고 나서요, 선생님, 나 진짜 아, 잠도 안 오고요. 내가 진짜 하늘에 대고 내가 진짜 하루에도 12번 이거를 아직도 내가 얘기를 아직 안 했거든요. 이걸 어떻게 내가 터트려야 되나 싶어가지고.
이거는 내가 볼 때는 아빠가 조금 문제가 있었다라 소리는 나오고요. 이 아이도 가정 형편이 뭔가 사랑을 본인 집안처럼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런 사람은 아니라 소리 나오거든.
애가 할머니랑 둘이서 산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반찬도 좀 많이 챙겨다 주고 솔직히 우리 딸이랑 똑같이 생각했어요. 너무 안쓰럽고, 그러니까 제가 이게 배신감도 더 크고 저희 신랑한테는 진짜 이게 제가 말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배신감이 너무 크고 솔직하게 말해서 막 화도 났다가 막 기분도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걸 터트려야 되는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미치겠어요.
본인 남편도 어쨌든 어지간하게 애들한테 잘 모난 성격이 아니거든요. 남편도. 사실 남편도 그렇게 흠잡을 만한 구석은 없어요. 응? 오히려 그런 걸 수도 있어. 남편도 처음에는 본인 같은 마음이었었을 것 같아. 좀 안쓰럽고 좀 더 챙겨주고 싶고 본인 마음이랑 똑같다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이제 이 아이가 본인과는 다르게 이 사람한테 조금 계속 뭔가 의지를 했겠지 아무래도. 응? 그런 게 도가 지나쳤다라 이야기는 나오니 어떻게 보면 남편도 실수, 완전한 바람 폈다, 뭐 바람 피려고 작정했다, 아니 미성년자 꼴에서 내가 뭔가 해보려고 했다라기보다는 이 남편의 마음도 실수에서부터 시작은 된 것 같아. 근데 이제 끊을 수 없었겠지.
실수, 진짜 내가 제가 인생을 잘못 살았는가 생각도 들고, 아니 우리 딸내미 친구를 그 여자로 보이는지 난 그것도 너무 이해가 안 가고요, 선생님.
근데 남편도 지금 속앓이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 눈치를 보는 것도 같고, 왜냐면 이 자신이 생각해봐도 아닌 거는 같거든, 딸 친구니까. 근데 이미 시작은 해버렸으니 이 남편 마음에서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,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생각 계속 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이 부분은 억울하겠지만 이거는 어른들의 잘못인 거지. 아이도 물론 잘못은 있겠지만 아이를 다그칠 만한 건 아닌 것 같아. 아시겠죠? 아이는 다그치지 말되 내 남편하고 조금 진지한 자리를 가져보는 게 맞겠다라 소리가 나오고요. 오늘 가셔서 이야기하십시오. 이거는 뭔가 하루 이틀 미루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딸한테도 별로 좋은 영향은 아닐 것 같아요.
네, 제가 일단 저희 남편하고 얘기를 해보고,
오늘 이야기하세요.
예, 얘기 잘 해보고 혹시라도 이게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또 차후에 제가 한 번 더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